당신은 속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성경을 인용하며 기독교처럼 보이는 종교들이 있지만 사실은 수천 명의 사람들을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도 모르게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면 어떨까요? 여기서 발견할 내용은 당신의 영적 삶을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기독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다섯 개의 종교가 있습니다. 만약 이를 구분하지 못한다면 당신의 구원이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세요. 진실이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어둠 속에 잃어버리느냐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깊이 파고들기 전에 댓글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도시가 어디인지 알려주세요. 우리의 시청자가 어디에서 오는지 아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물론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모든 콘텐츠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고대부터 하나님은 진실하게 그를 찾는 이들을 성경을 통해 인도하며 겸손하게 다가오는 이들에게 자신의 진리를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역사 속에서 기독교의 뿌리를 두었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참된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난 여러 교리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런 운동 중 하나가 몰몬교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세우지만 그 가르침은 성경적 기독교 신앙과 깊이 다른 점들을 보이고 있으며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스도의 정체성, 그리고 구원의 길에 대해 전통적인 시각을 뒤바꾸고 있습니다. 몰몬교는 천팔백삼십 년 미국에서 조셉 스미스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았다고 선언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전통적인 기독교와 달리 이 종교는 성경뿐만 아니라 창시자에 의해 신성하게 전달되었다고 주장하는 다른 기록들도 기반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몰몬경으로 추종자들은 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추가 유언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여기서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됩니다. 이러한 기록과 가르침이 과연 원래 복음의 메시지와 얼마나 일치하는가? 몰몬교 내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개념 중 하나는 하나님이 항상 신적인 존재였던 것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이 믿음에 따르면 하나님은 한때 다른 행성에서 살았던 인간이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신성으로 발전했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본질에 대해 말라기 삼, 육에서 주님 자신이 나는 여호와, 변하지 않는다 고 선언합니다. 역사 내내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이 영원하고 최고이며 시작과 끝이 없다는 것을 주장해왔습니다.
한때 제한된 존재였던 그가 발전해야만 신이 될 수 있었다는 개념은 이 성경적 진리를 완전히 뒤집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도 히브리서 십삼, 팔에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완전하고 변치 않는 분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몰몬교와 전통적인 기독교 신앙 사이의 또 다른 결정적 차이는 예수님에 대한 관점입니다. 이 교리에서는 예수와 루시퍼가 영적 형제이며 둘 다 하늘의 아버지의 자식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성경에서 지지를 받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일, 일 대 십사에서는 예수님이 항상 하나님과 함께 존재하였고 모든 것이 그를 통해 창조되었다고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사야 십사 시 십삼 분 마이너스 십오에 따르면 루시퍼는 창조주에 대항하여 반역한 타락한 천사로 묘사됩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열 시 삼십 분에서 예수님이 인간과 같은 피조물이 아니라 신의 본질을 지닌 분임을 단언하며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왜곡하는 것은 구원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뒤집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만약 예수님이 신이 아니라면 그분의 십자가 희생은 인류를 구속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잃게 될 것입니다. 몰몬교 내에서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몰몬경에 부여된 막대한 권위입니다. 실제로 이 책은 성경보다 우위에 있다고 여겨집니다. 추종자들은 성경을 믿는다고 주장하지만 조셉 스미스의 계시는 그보다 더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팔에서처럼 복음에 무엇이든 추가하거나 수정하려는 시도에 대해 엄격히 경고합니다. 하늘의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으리라 는 바울 사도의 선언과 같이 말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추가나 새로운 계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 구원과 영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몰몬교의 또 다른 독특한 개념은 인간이 신성을 얻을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이는 바로 루시퍼가 타락하게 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최고신과 같아지고자 한 욕망이 그를 타락하게 만들었다고 이사야 십사 시 십사 분에서 언급됩니다. 성경은 오직 한 분의 참된 하나님만 존재하며 우리의 희망은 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데 있음을 명확히 가르칩니다. 로마서 세 시 이십삼 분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읽히며 이는 어떤 인간도 신성을 얻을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구원에 대한 이해는 몰몬교와 성경적 기독교 사이의 중대한 차이를 만듭니다. 몰몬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구원은 단순히 믿음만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선한 행실과 특정 의식, 예를 들어 죽은 자를 위한 세례 참여 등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에베소서 이, 팔 대 구에 따라 구원이 은혜를 통해 믿음으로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보장하며 인간의 노력이나 추가적인 의식이 필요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어떤 교리가 구원을 위해 추가 조건을 부과한다면 그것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희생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들은 기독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성경적 진리에서 벗어난 교리들을 분석할 때 신중함을 발휘해야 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마태복음 일곱 시 십오 분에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 경고하셨습니다. 그들은 겉보기에는 해가 없지만 실제로는 포식자와 같으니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히 일치하는 가르침만을 붙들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시 이십일 분. 진리를 찾는 것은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것만을 따르겠다는 진정한 헌신을 요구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거짓 교리에 휩쓸리지 않고 참된 복음에 굳게 서 있어야 한다고 골로새서 이, 팔에서 경고합니다. 성경에 계시된 대로의 그리스도에 대한 진실한 믿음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기에 충분합니다. 만약 우리가 인간의 계시나 성경에 없는 새로운 교리에 의존한다면 참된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멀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특별한 계시나 상위의 지식을 가졌다고 주장하며 추종자들에게 신의 메시지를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가르침을 시험하여 그것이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를 분별하라고 가르칩니다. 요한일서 사, 일. 기독교처럼 보이지만 성경적 진리에서 크게 벗어난 또 다른 예로는 천구백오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문선명에 의해 창립된 통일교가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는 자신이 천상의 사명을 받았다고 주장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새로운 메시아라 칭하며 예수님이 완성하지 못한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처음부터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이 완전하고 충분하다고 가르쳐 왔습니다. 추가하거나 수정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기 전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십구 시 삼십 분는 이를 확증합니다. 그와 반대되는 교리는 복음의 진리를 훼손하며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의 충분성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신자들이 기독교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을 왜곡하는 종교 운동들에 대해 경계를 늦추지 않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이 올바른 교리를 거부하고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하는 교사를 찾게 될 날이 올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사, 삼에서 경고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성경의 진리에 굳게 매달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기초한 진실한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기독교의 순수함을 회복하고자 했던 그룹 중 하나로는 십구 세기 미국의 밀레니얼리즘 운동에서 기원한 제칠일 안식일의 수재림교가 있습니다. 이 교파는 안식일 준수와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강한 기대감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교파를 기독교의 일부로 여기지만 그들의 몇몇 교리들은 신학자들과 성경 연구자들 사이에서 논쟁을 불러일으키며 이 교리들이 과연 성경적 기독교와 얼마나 일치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모든 영을 시험하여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를 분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일. 이러한 분석은 진리에 대한 사랑과 성경에 대한 충실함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칠일 안식일의 수재림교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점 중 하나는 운동의 주요 창시자 중 한 명인 엘레나 지. 드 화이트에게 부여된 막대한 권위입니다. 많은 재림교 신자들은 그녀의 글을 성경의 올바른 해석을 위한 필수적인 지침으로 간주합니다. 대갈등이나 그리스도에게 가는 길과 같은 작품들은 영적 참고서로 큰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여겨지지만 기독교 신앙은 오직 성경만이 유일하고 오류 없는 신적 권위임을 디모데후서 세 시 십육 분 십칠에서 가르칩니다. 성경을 넘어서는 모든 가르침은 신중히 검토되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체하거나 능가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재림교의 또 다른 독특한 교리는 심판조사에 관한 개념입니다. 이 믿음에 따르면 천팔백사십사 년에 그리스도께서 신자들의 죄를 분석하는 천상의 심판 과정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이 아이디어는 다니엘 여덟 시 십사 분에 이천삼백 저녁과 아침 후에 성소가 정결하게 된다는 구절을 근거로 하고 있지만 이러한 해석은 기독교계에서 널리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성경은 에베소서 이, 팔 대 구에 따라 누군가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두는 순간 구원이 보장되며 히브리서 아홉 시 이십칠 분에 의하면 죽음 후 즉시 심판이 이루어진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장기간에 걸친 천상의 심판 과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안식일 준수는 재림교 신앙의 또 다른 중심 기둥입니다. 신자들에게 이 날은 하나님이 정하신 유일한 참된 안식일로 여겨지며 그 준수는 신실함의 증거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많은 기독교 학자들은 신약 성경이 특정한 날을 지키도록 강제하지 않는다고 지적합니다. 참된 경배는 지속적이고 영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두 시 십육 분 십칠. 또한 예수님은 마가복음 두 시 이십칠 분 이십팔에서 안식일의 주인임을 선언하셨고 초대교회는 종종 한 주의 첫날에 모였음을 사도행전 이십칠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독교 예배가 특정한 날에 묶여있지 않음을 의미하며 그리스도 안에서는 날마다 하나님께 경배할 자유가 있습니다.
재림교의 또 다른 특징은 레위기 십일에 근거한 엄격한 식이 규정입니다. 이 규정은 돼지고기 및 부정하게 여겨지는 기타 음식을 금지합니다. 물론 건강한 식생활은 유익할 수 있으나 신약 성경은 로마서 십사 시 십사 분에서 어떤 음식도 본질적으로 부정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나라는 음식이나 음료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의 의, 평화, 기쁨에 관한 것임을 로마서 십사 시 십칠 분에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음식 규제를 영적 기준으로 전환하는 것은 율법주의로 이어져 참된 복음의 초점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매우 논란이 되는 또 다른 점은 일부 재림교 신자들이 주장하는 일요일 예배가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짐승의 표와 연결되어 있다는 믿음입니다. 이 해석은 격렬한 논쟁의 대상이 되는데 성경에는 일요일 예배가 짐승의 표와 연결되어 있다고 명시된 구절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일요일 예배를 금지한 적이 없으며 초기 기독교인들은 부활의 날인 일요일에 자주 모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은 특정한 날의 조건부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그분의 십자가 희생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이러한 신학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제칠일 안식일의 수재림교는 거룩한 삶을 추구하고 성경의 중심성 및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희망을 강조하는 중요한 원칙들을 가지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몇몇 교리상의 차이점들은 그들의 가르침이 전통적인 기독교 신앙과 얼마나 완벽하게 일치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떤 종교 운동이든 평가할 때는 반드시 존중과 사랑을 바탕으로 편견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평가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시험하고 좋은 것을 붙들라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시 이십일 분 고 지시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각 기독교인이 그리스도를 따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본질적 신앙의 중심 목적에서 벗어나지 않고 복음의 진리에 기반한 진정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습니다. 이 정보에 대해 이미 알고 계셨나요? 아니면 뭔가 놀라운 점이 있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진리에 대한 지식을 넓히고 신앙을 강화하고자 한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